예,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늘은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그 팔꿈치를 오늘 배웠잖아요. 근데 팔꿈치가 여기 정중앙에 있다 그러면 이쪽이 몸과 가까운 쪽이고 그리고 이쪽이 몸과 먼 쪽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관절은 뭐죠? 몸과 가까운 쪽에.
Humerus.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뭘까요? 뭐 어깨겠죠. 그쵸? 여기가 팔꿈치고 그리고 여기는 그쵸, 손목이 있겠죠. 우리 오늘 두 분 다 두 팀 모두 그 medial collateral ligament MCL을 준비를 하신 것 같았어요. 그죠? 맞죠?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다들 스터디를 했기 때문에 다른 좀 그 관절에 대한 거를 좀 제가 설명드리려고 해요. 관절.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깨와 팔꿈치와 손목이 연결돼 있다라는 뜻은 우리 MCL이 다쳤다. 팔꿈치에 MCL이 다쳤다라는 건 결국에 여기서 나오는 움직임이 잘못되었거나 아니면은 그 잘못된 움직임에서 계속된 저항을 받다 보니까 여기에서 과부하, overactive 이런 것들을 통해서 MCL이 부상이 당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런데 이게 과도한 부하나 아니면 잘못된 움직임이 만들어진다라는 건 뭐냐면 결국에 손목 or 어깨에 무조건적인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죠. 우리 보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supination 됐을 때 손목이 이렇게 돼 있을 때 회외죠. Supination 됐을 때 어깨가 어떻게 간다고 설명드렸죠? 어깨가
Internal, external.
이렇게 됐을 때 회외로 돌아갔을 때 팔꿈치가 회외로 돌아갔을 때 이 어깨 관절에서는 어떠한 움직임, 그쵸?
External rotation.
만약에 팔꿈치가 다시 supination 됐을 때, 그쵸? Supination 됐을 때, 그쵸? 어깨는
External.
External.
그쵸? External rotation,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은 pronation 됐을 땐
Internal rotation.
그쵸? Internal rotation. 왜 이렇게 되죠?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왜?
왜 pronation 됐을 때는 왜 어깨가 internal이 같이 되고 supination 됐을 때는 왜 external rotation이 같이 되는 경향이 생길까요? 배우지 않았나요?
Biceps 때문에, flexor 때문에.
Flexor extensor.
Flexor, biceps.
네.
근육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관절, arthrokinematic. 그래서 관절의 그 움직임을 다루는 관절 형상학이라 그럴 거예요, 아마 이거를 한국말로. 그래서 관절로만 오늘은 좀 국한돼서 갈 거예요.
Radius랑 ulna 때문에 그런
그쵸. Radius랑 ulna 때문에 그런 건데 왜 radius랑 ulna 때문에 그런 거죠?
Radial ulna가 humerus에 붙어 있.
특히 이 팔꿈치는 어떠한 관절이죠?
경첩관절.
경첩 관절.
경첩관절. 이 경첩관절을 뭐라고 그러냐면 hinge joint라 그래요. 그럼 hinge joint라는 건 뭐냐면 경첩. 우리 문에도 경첩이 있듯이 딱딱 들어맞을 때 경첩이라 그러죠. 그쵸? 그럼 경첩이라는 거는 ulna와 radius, 죄송해요. Ulna와 뭐죠? Humerus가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ulna는 로테이션의 움직임을 실제적으로는
아나
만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만들지 않죠. Ulna는 humerus에서 고정돼서 flexion extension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에 pronation, supination에서 이거와 같이 연관성이 있는 뼈는 뭘까요?
Radius.
Radius죠. Radius. 요골이죠, radius. 그쵸? 결국에 radius가 어떻게 되죠? Pronation 됐을 때는
안쪽 internal.
Internal rotation이 되겠죠. Internal rotation. 그쵸? 그러면은 internal rotation 되게 되면 여기에 붙어있는 radius와 함께 humerus가 붙어있는 이 지점에서 어떻게 되냐면 그 힘의 방향, 관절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같이 이동하려고 하는 성질이 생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인체 모형이 없어서 좀 어려운데 여기서 pronation 됐을 때는, 그쵸? 여기가 어디죠? 이쪽이
Radius. 아, ulna.
Ulna 쪽이죠. 그리고 여기가 radius 쪽이죠.
Radius.
엄지 쪽이 radius니까. 그리고 여기서 pronation 됐을 땐 뭐죠? 이게 실제적으로는 안으로 돌겠죠.
네.
안으로 돌겠죠. 안으로 돈다라는 건 뭐죠? 이 힘의 방향이 안쪽으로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radius가 그 위에 어디랑 붙어 있죠?
Humerus.
Humerus 어디?
Biceps.
No.
우리 해부학을 배워야죠.
네.
Capitulum 들어봤어요?
아, capitulum.
Capitulum. Capitulum. 그리고 ulna와 붙어 있는 데는 trochlea.
클리어.
Trochlea. 그럼 capitulum에 있는 부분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같이 이 humerus가 내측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supination이면 반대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어디랑도 또 연관성이 있느냐? 또 비슷한 게 있어요. 또. 그럼 뭘까요? 팔꿈치랑 좀 비슷한 관절.
다리,
무릎, 무릎, 되죠.
다리에 어디? 그쵸. Joint. 그럼 여기가 뭐가 될까요?
발목,
Ankle.
Ankle.
그쵸. 여기는?
관절,
그쵸. Hip joint.
아,
Knee joint에서는 아까 팔꿈치에서 MCL을 얘기했잖아요. Valgus 됐을 때. 이럴 때 이 MCL 내측 인대가 많이 다친다 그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throwing 동작에서 이쪽이 부하를 많이 받고 여기 있던 건이나 인대가 다치게 되는 거죠.
음,
과부하를 받고. 그러면은 knee joint에서 비슷한 구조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것 중에 다치는 곳이 있을 거예요. 똑같다고 생각하면 어딜까요?
Patella. 아,
Valgus가 된 거예요. Knee도. 무릎도. 그럼 어디가 다치죠?
외측 연골, 왜 MC MC
응? 똑같아요. MCL이 다치겠죠. 그쵸. 내측. Medial. 그쵸. 내측이 다치겠죠. 그럼 MCL 내측이 다친다라는 건 뭐죠? 결국에는 얘네들도 valgus가 knee에 valgus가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아까 우리 팔꿈치 할 때 supination, pronation 했을 때 어깨하고도 굉장히 큰 연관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knee joint는 altered hinge joint라고 하거든요.
아,
Altered hinge joint. 뭐냐? 팔꿈치처럼 비슷하게 경첩 관절이긴 하지만 얘네는 약간의 로테이션이 발생돼요. Flexion, extension 할 때 약간의 internal rotation, external rotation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altered, 변화된 hinge joint, 경첩 관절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valgus가 어쨌든 일어난다라는 거는 hip joint랑 ankle joint에서도 영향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아까랑 비교했을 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valgus가 심하게 일어나는 사람들은 힙에서는 어떠한 모션이 나와야 할까요?
Internal rotation.
그렇죠. Internal rotation이 나와야지. 그러면 varus, varus, 이게 varus인가? 이렇게 varus, 이렇게 바깥쪽으로 O자 다리들은
External rotation.
그렇죠. External rotation 되는 거죠. 그러면 ankle에서는 뭘까요? Valgus가 되면?
이거 pronation.
그렇죠. Pronation. Varus에서는?
Supination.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왜 알아야 되냐면 재활을 결국엔 잘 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IR이 안 나오는 사람들은 뭐냐면 valgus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pronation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external rotation이 안 나오는 사람들은 무릎의 knee joint에서 varus의 영향, supination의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오케이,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완전 반대일 경우가 있는 게 valgus가 심한 사람들은, valgus가 또 반대로 너무 심한 사람들은 뭘까요? Internal rotation이 잘 나오는 걸까요? Valgus가 무릎이 여성분들 심하잖아요. 그래서 뛸 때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예요.
어.
응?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internal rotation이 무조건 다 잘 나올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대답하셔도 돼요. 말씀드릴게요. Valgus가 심한 사람들은 오히려 internal rotation의 능력이 완전히 저하될 수도 있어요. Internal rotation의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 하위 기관인 하위 joint인 knee joint에서 그 움직임을 대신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냐? Valgus가 심해서 MCL이 다친 거예요. 내측 인대와 내측 근육들이 다친 거예요. Knee joint에. 팔꿈치도 마찬가지예요. 내측 인대가 다쳤는데 계속 valgus를 잡게 하기 위해서 계속 내측 광근, 중둔근 이런 트레이닝만 계속 주는 거예요. 근력 운동만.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이 뭐였냐? 평가와 제대로 된 평가, 그리고 진단을 해봤더니 고관절의 internal rotation이 안 나왔던 거예요.
와.
그럼 이 사람 뭐냐? 그냥 근육적인 것도 주어야 하지만 hip joint의 internal rotation이 잘 나오게 만들어주는 것도 재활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재활할 때 자꾸 한 독립적인 관절만 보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관절은 유기적으로 하나처럼 연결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뛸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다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따로 움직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결국에 이 세 개의 조인트, 그리고 여기서 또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여기서는 lumbar가 있겠죠. Lumbar. 그렇죠? 이렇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그럼 internal rotation이 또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래서 knee가 아파. Knee, 그러니까 knee가 아파가 아니라 knee joint가 아픈 거죠. Knee joint가 아픈 거예요. Valgus를. 그래서 MCL이 다쳤어. 그럼 이것까지 알았어. Internal rotation까지 알았어요. 그러면 internal rotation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lumbar에서도 보상 패턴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을까요? Internal rotation 안 나오면 무조건 무릎에서만 보상 패턴을 만들까요? 위에서도 만들 수 있겠죠. 어디서 만들지에 대해서는 개개인이 다 다른 수밖에 없어요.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럼 internal rotation이 안 나온다, 이 사람이. 그래서 무릎에서의 통증을 느꼈다. 그쵸? 그럼 internal rotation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이 lumbar랑 힙과 가장 밀착돼 있죠.
네.
연관성이 있죠. 그래도 아무래도. 그러면 lumbar에선 어떤 동작이 과보상작용이 나올까요? Internal rotation이 안 나오게 되면
Kyphosis.
kyphosis가 나올 것 같으세요?
빨리 해야죠. 뒤로 빠져.
음.
네.
좀 이따 제가 관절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Internal rotation이 안 나오면 얘네들은 뭐를 만들어내려고 하냐면 extension을 만들어내려고 해요.
아.
Internal rotation이 안 나오면. 우리 internal rotation 안 나오는 사람들, 이게 internal rotation이잖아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internal이죠.
네.
이렇게 되나요? 더 나오려고? 더 펴죠.
음.
Extension 되려면 더 internal이 나오게 되죠.
음.
관절의 해부학이에요. Extension이 됩니다. 그리고 뭐죠? 이 external rotation이 안 나오는 사람들은 그럼 당연히 Flexion이 되죠.
Flexion.
우리 양반다리 잘 앉는 사람 어떻게 하죠? 허리 꼿꼿이 서지 않나요?
음.
후만증이 안 일어나죠. Flexion이 안 되죠. 근데 저나 남성분들 여기 고관절 piriformis 이런 엄청 external rotator들이 굉장히 타이트한 사람들 어떻게 되죠? 앉을 때? 이렇게 앉죠. 보상 패턴이죠.
아.
이해되셨죠? 그럼 뭐냐? Knee joint가 ankle, hip, lumbar 영향 미친다. 그럼 자꾸 우리는 얘네들만 focus on 하지 말고 통합적으로 봐야 할 여유가 필요하다 라는 거죠. 오케이?